자, 그럼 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한 개에 백팔십 원씩 팔면 사백 개 팔리는 어떤 상품이 한 개당 가격을 X원 올렸더니 뭐 적게 팔리겠죠. 이엑스 개 적게 팔린다고 한다. 뭐 이런 걸 이제 조사했나 봐요. 이 상품의 총 판매 금액이 최대가 되게 하는 한 개당 판매 가격을 묻고 있습니다. 조심하실 거는 최대 판매 금액을 묻는 게 아니고요. 이 판매 금액이 최대가 되게 하는 한 개당 판매 가격입니다. 한 개당 판매 가격. 묻는 거에 답변을 잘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엉뚱한 거 최대 판매 금액을 금하면 좀 복잡하게, 구하면 복잡하게 나오겠죠. 그걸 구하고 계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심하실 게 덜커덕 보고 자, 뭐가 X면 이게 X요 해버리면 안 되고 이미 X가 나왔어요. 못 씁니다. 그럼 한 개당 판매 가격이 얼마겠느냐? 얼마겠어요? 한 개 판매가 원래 얼마야? 백팔십 원인데 엑스원을 올렸다 했잖아요. 그럼 한 개당 판매 가격은 밑에 써두시는 게 좋아요. 원래 한 개 얼마였다가 백팔십 원에서 여러분 얼마 올렸어? 아, 엑스원 올린 겁니다. 아, 나는 백팔십 플러스 X를 구할 겁니다. 우리 답은 X가 아니고 백팔십 플러스 X를 구해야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제 이 여기서 헤매시는데요. 판매 금액이 어떻게 구해요? 판매 금액. 여러분이 팔아서 번 돈, 뭐 팔면 돼? 물건 팔면 되죠? 물건 개수에다가 뭐 하면 돼? 한 개당 가격, 뭐 단가, 우리 앞에 기본 실전 테스트 기본에서 본 적이 있죠. 개수에다가 단가 곱하면 나와요. 됐습니까? 그러면 조건에 맞게 한번 써봅시다. 한 개 원래 얼마였어요? 한 개 원래가 백팔십 원짜리가 그냥 놔두면 사백 개는 팔려요. 사백 개 팝니다. 그런데 가격을 좀 올려봤단 말이죠. 왜냐하면 이게 백팔십 원에 사백 개 팔다가 적당히 올리고 좀 덜 팔아도 가격 올린 만큼 해서 잘 보완이 되면 원래 벌던 것보다 더 벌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해보느냐? 가만 앉아서 여러분이, 아, 그럼 내가 가격 조금 올려볼까? 혼자 식을 쓰는 거야. 이걸 X는 올렸더니 판매 개수가 이엑스 개가 적게 되니까 사백 빼기 이엑스가 되는 거죠. 요게 함수가 되는 거야. 됐습니까? 판매 금액에 대한 이차 함수가 되는 거죠. 판매 금액이 바로 X에는 이차 함수. X가 뭐야? 올린 가격입니다. 올린 가격이 된 이차 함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답은 X가 아니고 X를 구해서 한 개당 판매 가격, 즉 백팔십 플러스 X를 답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식을 써보니까 어, 백팔십 원에다가 엑스 원만큼 올렸더니 이제 파는 개수가, 판매 개수가 사백 개에서 이엑스만큼 빼졌더라. 그래서 어, 판매가 하나당 가격 곱하기 팔린 개수 곱한 게 요게 판매 금액이 되겠죠. 이 판매 금액은 X에 대한 이차 함수가 됩니다. 게다 보니까 이차항의 개수가 뭐야? 예, 마이너스인 위로 볼록인 함수니까 최대값이 나오겠죠.
자, 이 계산할 때 이제 요령인데요. 요런 거 이차, 이차항 계수가 음수인데 묶을 수 있으면 묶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걸 마이너스 이로 묶으시면 뭐가 되죠? 이거? x 빼기 얼마야? x 빼기 얼마? 이백이 되겠죠. 이렇게 묶어내시는 게 좋습니다. 묶어내시면 계산하기가 좋습니다. 그죠? 그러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 요거 뭐죠? x 빼기 어 뭡니까? x 빼기 이백이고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백팔십입니다. 그 여러분 이거를 다 계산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마지막까지. 왜냐하면 필요한 게 최대 금액이 아니고 한 개당 판매 가격이니까 여러분 지금 구할 거는 저 에프엑스 이차 함수 이렇게 위로 볼록 된 것 중에 요 꼭지점의 좌표 중에도 뭐만 필요해? 어, x좌표만 필요해. y좌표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x만 알아서 백팔십 플러스 x만 구하면 되는 거야. 그 다 계산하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럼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 자, 이거 전개해 보겠습니다. 전개 다 안 할 겁니다. x의 제곱 전개시키면 뭐야? 마이너스 이백 더하기 백팔십이니까 마이너스 이십 엑스죠? 그 다음 뭐 곱해졌겠죠. 뭐 계산하면 뭐, 어, 삼만 육천인가 되겠죠. 근데 이거는 의미가 실제 없습니다. 왜? 여러분 이것만 봐도 우리 대칭축 위치 알 수 있죠? 예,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이니까 뭐, 어, 축의 방정식에서 x가 얼마야? 십이야, 십. 우리가 원하는 범위 내에 있죠? 십 원 올렸다는 게 십 원. 십 원 올리면 아마 돈, 에, 뭐야, 돈을 더 많이 벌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여러분이 이 함수, 이차 함수 구해서 최대값 구해봐가지고, 어, 백팔십 원 곱하기 사백 한 거보다 적게 나오면 이거는 하나 말이죠. 안 올리는 게 나은 거고, 만약 더 나오면 그건 올려서 팔아 먹어야죠. 됐습니까? 자, 돈 비교는 나중에 해보고. 그럼 뭐야? 우리가 원하는 x를 구했으면 된 겁니다. 여기서는. 왜? x만 알면 됐거든요. x가 얼마야? 아, 십이었던 겁니다. 그러면 한 개당 판매 가격은 얼마? 백구십 원. 그죠? 에, 정답 몇 번? 일 번이 됐던 겁니다. 자, 그러면요, 실제 금액 비교를 한번 해 볼까요? 문제에선 딱히 묻진 않습니다만 궁금하잖아요. 과연 얼마나 더 벌었을까? 에, 진짜 여러분 시험 때는 이거 하지 마십시오. 우리 그냥 공부하는 거니까 한번 해보는 거죠. 지금 백팔십 곱하기 사천 원이니까 칠만 이천 원 보네요. 칠만 이천 원 판매 금액이 칠십이만 원이요. 칠만 이천 원. 요 경우에는 이거 계산을 한번 해보니까 이미 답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냥 제가 궁금해서 해보는 거예요. 이 하면은 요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고 십의 제곱이니까 이거 백 빼기 백 될 거고요. 요게 마이너스 삼만 육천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 어, y 해놓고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십의 제곱이고 요게 마이너스 삼만 육천백 원이니까 플러스 이 곱하면 예, 칠십이, 예, 칠만 이천이백 원 나오네요.
어, 이백 원 더 버네요. <laughs> 어쨌든 뭐 이것도 뭐 쌓이면 큰 이백 원도 큰 돈이죠. 그죠? 그냥 팔 거 십 원 올려 파니까 이백 원 더 벌었다는 거죠. 뭐 땅 파봐요. 백 원이 어디서 나옵니까? 그죠? 아, 조금 생각보다 적게 보네요. 어쨌든 이렇게 조금 더 최대 금액을 찰 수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십이 번 보시겠습니다. 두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이엑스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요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일단은 이차함수를 볼 때 여러분이 어, 좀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는 거죠. 일단 두 이차함수의 앞에 이차함수 이차식의 계수를 보시면 돼. 이차항의 계수를 보시면 둘 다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이차함수는 폭이 똑같습니다. 이 뒤에 거 볼 필요 없어요. 어쨌든 이 친구들은 원형이 뭐다? 그쵸? 원형이 y는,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을, 그죠? 가지고서 x축, y축으로 평행이동한 거에 불과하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에, 뭡니까? 이 녀석을 평행이동시키면 뭐한다? 아, 포개진다는 겁니다. 실제 그림을 그려놨는데 또 우리 심심풀이로 한번 옮겨보면 착 포개진다는 거죠. 그림도 이렇게 생겨먹었죠. 착 포개지게 생겨먹었습니다. 자, 일단 뭐 그렇게 할 건 아니고요. 대충. 자, 어두운 부분 도형 피에이비큐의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된 도형은 구해본 적이 없죠. 근데 여러분이 모양을 보면 가만히 있어보자. 이거 이렇게 하면 갖다 붙이면 뭐 비슷할 것 같네 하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정확히 맞는 건데 무턱대고 그러시면 안 되고 어, 확인을 해 보셔야죠. 여러분의 가정이 맞으려면 뭐가 필요하냐면요. 이차함수가 이렇게 있죠. 이게 대칭축, 축의 방정식, 얘도 이차함수 있고 축의 방정식이면 꼭지점의 y좌표가 같아서 그대로 딱 이동시켰을 때 딱 겹쳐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x좌표는 다르더라도 y좌표가 같아서 x축과 평행하게 돼서 이걸 그대로 밀어갈 수 있어야 돼. 그래야 이 녀석들도 그대로 밀어갈 수가 있습니다. 확인할 게 뭔지 아시겠죠? 그렇습니다. 둘 다 표준형으로 바꿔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먼저 왼쪽 거 이 친구 바꿔볼까요? 음, 색깔을 좀 지정해 보겠습니다. 왼쪽 건 파란색 할까요? 이 친구 표준형 바꿔보면 이거 마이너스 x의 제곱 이엑스입니다. 그죠? 그 다음 요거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대로 해놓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뭡니까? 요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마이너스 일입니다. 요 꼭지점의 좌표가 바로 뭐냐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 다음 이 친구 정리해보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 육 엑스입니다. 색깔 안 바꾸고 바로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십이고요. y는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하니까 플러스 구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예상대로 말씀드리면 이 친구가 삼 마이너스 일이에요. 삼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 녀석 이 친구랑 비교해보면요, 특징이 나옵니다. 이 친구는 똑같아요. 뭐 모양 똑같고 꼭지점이 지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친구는 이차 함수가 똑같은데 어떻게 된 거다? 예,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에서 사니까 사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마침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야? 사인 거죠. 하나, 둘, 셋, 사만큼 평행이동하게 된 겁니다. 그죠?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러면 넓이 어떻게 할 거냐? 우리 이런 가정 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싹둑 잘라서 요 부분하고 싹둑 잘라서 이 부분하고 이걸 이렇게 밀었을 때, 그죠? 밀었을 때 툭 겹친다면은, 그죠? 지금 밀어서 이 부분 같은 때 이어졌, 뭐야? 수평 그었을 때 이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요 자른 부분하고 여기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려보시면 요 부분 요렇게 잘라서요. 요렇게 된 부분이죠. 이 보라색 부분. 요게, 그죠? 여기서 똑같이 보라색 이렇게 가서 요렇게 된 부분이 똑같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부분, 보라색 부분을 잘라서 절로 넘겨도 된다는 겁니다. 자, 잘라서 우리는 실제 그렇게 할 수 없지만 그림상 우리가 잘라 넘겼다 칩시다. 그럼 우리가 구할 거는 뭐가 되는 거야? 음, 그쵸. 바로 요러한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주시면 되는 거지요. 됐습니까? 직사각형의 넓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단서가 나와 있죠. 보시면 이런 단서들이 나와 있습니다. 피큐랑 얘랑 평행하다. 여러분이 피큐를 확인했으면 얘도 평행한 거야. 그러니까 얘도 그대로고 얘도 그대로인 거죠. 그럼 여러분이 이제 사각형에서 높이 어떻게 구하냐? 어, 요 B로 구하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죠? 뭐 나왔어? 예, 마이너스 십 나왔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십. 그러면 바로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y좌표가 마이너스 십이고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일이니까 높이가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십이니까 구죠. 구. 가로는 하나, 둘, 셋, 넷, 사 아닙니까? 그럼 넓이는 얼마? 그쵸. 삼십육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할 수 있겠죠? 확인해야 될 사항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이 단서를 쓰기 전에 앞서서 만약 우리 예상이 그림과 그림으로 봐서는 평행이동한 것 같은데 그대로 이동하려면 꼭지점을 확인했어야 된다. y좌표 같아야 되고, 그럼 피큐가 어, x축과 평행하기 때문에 뭐야? 에이비도 평행하니까 바로 이 에이비가 평행하기 때문에 뭐야? 높이를 바로 알 수 있었죠. 그래서 우리 사각형 넓이 구할 수 있습니다. 간혹가다 여러분이 그림을 칠해놓고 요걸 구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 밑변이 삼이 돼가지고 안 나온다고 하시는 분인데 그거 잘못 보신 거고요. 꼭점 위치를 정확히 잡고 그리시면 계산이 정확히 될 겁니다. 아시겠죠?
십삼 번입니다. 이 둘레 길이 최대 최소에 대한 넓이의 길이, 넓이에 대한 최대 최소, 어, 이차함수 안에 있는 직사각형에 대한 또는 뭐 등변사다리꼴 이런 거에 둘레 길이 또는 에, 넓이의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입니다. 뭐 삼각형도 마찬가지고요. 이 문제가 어렵다고 느끼는 것은 이 문제 자체에서는 풀기가 어렵습니다. 점 잡기가 굉장히 귀찮거든요. 그죠? 근데 이 녀석을 그대로 평행이동시켜서 주시면 문제 풀기가 쉬워진다고 했습니다. 그냥은 할 수 없고 여러분이 그래프 개형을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프 형태가 주어져 있거든요. 그러면 이걸 표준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는 하시고요. 이 앞에 y가 있기 때문에 밑에 밑줄에 바로 는 쓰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해주시고, 예, 더하기 칠이죠. 그러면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x 날림이 되네요. X 더하기 삼의 제곱이고요. 요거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더하기 구입니다. 그 다음에 칠이 되죠. 자, 그럼 뭐가 되냐면 이 이차함수식은 표준형으로 고쳤더니 x 플러스 삼의 제곱 더하기 십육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콤마 십육이 딱 나와 있죠. 정확히. 그럼 여러분 이걸로 풀 거냐? 아니요. 이걸 그대로 옮깁니다. 그대로 옮겨요. 그대로 옮길 건데, 그대로 옮긴단 말이 무슨 말이야? 전에 푼 것처럼 이걸 만약에 그대로 평행이동시켜서 y축으로 그려도 이 안에 들어가는, 어, 직사각형의 최대 둘레는 차이가 없단 말이죠. 그럼 옮겼을 때 필요한 게 뭐겠어요, 여러분이? 점을 잡으면 되는데 식을 알아야겠죠. 식도 알아야 되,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범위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점을 가정하면 둘레 길이면 여러분이 여기 점 가정하면 여기 여기 같잖아요. 왜냐면 이차함수니까 이제 y축 대치니까 이 점 좌표 잡으면 요거 요거 나올 거고 높이도 나올 건데 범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A란 건 여기서 여기까지가 요 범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범위 알기를 위해 범위를 알아야 되겠죠. 모르면 큰일 나겠습니다. 범위 어떻게 하냐고요? 요거 인수분해 보면 압니다. 마이너스 묶어오면은 x의 제곱 육 엑스, 예, 마이너스 칠이니까요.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있겠습니다. 마이너스 x 플러스 칠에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좌표가 일이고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칠이에요. 됐습니까? 자, 그럼 저 녀석을 이제 예, 평행이동시켜서 y축에 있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할 일은 그 그림에다가 여러분이 연필로 진하게 선을 그어버리는 겁니다. 식 자체를요. 그럼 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보시면 표준형을 정리했더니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의 제곱 더하기 십육이었죠. 요거를 x축 방향으로 원점 가질 거니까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이동한 겁니다. 그죠? 예, 그러면 x축 방향으로 사, 아, 마이너스 삼에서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오른쪽으로 가져야 되니까요. 그럼 여러분이 이차함수식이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십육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리고 나서 여기를 그냥 연필로 진하게 덮어서 문제 그래프에 그냥 그렇게 그려보시면 됩니다. 요게 y축인 거야. 이게 영 콤마 십육, 이게 십육인 거고요. 이차함수 뭐 손 안 대도 되죠. 그럼 여기 있던 점, 여기 있던 점이 나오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럼 여기 점이 아까 뭐였냐면 저기가 일 콤마 영이랑 여기가 마이너스 칠 콤마 영 x축과 교점이었거든요. 삼만큼 평이동하니까 마이너스 사 콤마 영하고 사 콤마 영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사, 여기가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보이셨습니까? 네. 자, 그러고 나면 이제 여러분이 이제 지금 이게, 이게 x축이고 요게 y축인 거예요. 그죠? 이렇게. 그러면 요것도 이제 진하게 이렇게 그어버릴까요? 이렇게. 요게 x축인 거죠. 됐습니까? 이게 원점이고요. 그럼 여러분 이제 직사각형 둘레 길이 구하려면 뭐가 이제 재밌어지냐면 이거 이차함수가 y축에 대해서 이게 대칭이거든요. 그럼 직사각형도 포개집니다. 따라서 여러분 점좌표 중에 어디? D 잡아야죠. 일사분면 거 잡으면 요거리 요거리 같고요. 이 거리 같아요. 그럼 둘레 길이면 이거 더하기 이거 몇 배 하면 돼? 두 배 하면 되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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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니까. 그럼 우리가 뭘 잡아야겠어? 아, D점의 좌표를 잡아야겠습니다. D점의 좌표를 잡겠습니다. 뭐 T 잡까요? T 잡고 Y좌표는 우리 이차함식 구했잖아요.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십육이니까 x좌표가 t라 그러면 요거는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십육일 겁니다. 됐습니까? 자, t의 범위 중요합니다. t의 범위 우리 일사분면이고요. 영보다는 클 거고 사보다는 작아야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직사각형 둘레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오른쪽에 따로 그려보면 요로 t 요로 t니까 가로는 이티가 되고요. 높이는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십육이 됩니다. 그 우리 뭐자? 이 둘레 길이를 t에 대한 함수로 만들자. 둘레 길이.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에프티로 해보겠습니다. 둘레 길이는 그죠? 위에도 이티, 아래도 이티니까 사티죠. 사티, 사티. 그 다음에 요것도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십육이 몇 개? 두 개니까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더하기 삼십이가 되겠죠. 글씨가 좀 난리네요. 삼십이입니다. 이게 t에 대한 이차 함수가 된 겁니다. 바로 직사각형 둘레 길이니까. 그죠? 어, 위로 볼록은 이차 함수가 되네요. 중요한 거는 꼭지점을 봐야 되는데 범위가 t가 영부터 사까지니까 그걸 꼭 확인해 주셔야겠습니다. 어, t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은 이티의 제곱 플러스 사티 더하기 삼십이. 이제 여러분 눈에 더 확인해 드렸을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 이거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고요.
자, 완전 제곱식 만들 겁니다. 플러스를 마이너스를 해주시고 이렇게 닫으면 삼십이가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 요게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더하기 이로 나오겠죠. 뒤에는 삼십이가 그대로 있습니다. 는 지금 여러분이 식 쓸 때 보니까 이거 다 생략하고 이것만 띡 쓰던데 그럼 나중에 뭐가 뭔지 모릅니다. 에프티를 걸어했으면 이거니까 이건 줄 맞춰서 이 식과 관련된 식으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안 쓴 거예요. 제발 이거 없이 이것만 띡띡 쓰고 그러지 마십시오. 고등학교 하면 큰일 나요. 아시겠죠? 자, 그럼 마이너스 이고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삼십사입니다. 자, 이 t에 대한 이차 함수는 위로 볼록이고요. 축의 방정식이 t는 일이고 어, 꼭지점 좌표가 일, 삼십사입니다. 그러니까 최대값 삼십사를 갖는데, 자, 중요한 거 확인해 봐야죠. t가 영에서 사 사이 범위에 있느냐? 있습니다. 일이니까 영에서 사 사이 범위 돼요. 그럼 최대값은 얼마? 삼십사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이 그래프를 삐딱하게 치우쳐 놓은 문제가 가끔 등장합니다. 그럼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고 평행이동 하시면 돼요. 평행이동에서 그 축의 방정식을 y축으로 놔버리면 계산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왜냐하면 이차 함수는 기본형으로 고쳐놓으면, 예, y축으로 갖고 오면요, 점좌표 잡기가 굉장히 쉬워요. y축의 대칭이기 때문에 x좌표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형태가 되니까 계산하시기가 굉장히 편하죠. 저걸 평행이동 되기 전 상태로 문제 풀려면 너무 어렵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옮겨서 간단하게 푸시기 바랍니다.